16. 반지름이 몇 짜리래?
6.
6짜리래.
네.
선생님 설명할 때 앞에만 봐. 책 볼 필요 뭐 있어? 여기 다 있는데. 그지?
예.
정사각형이야.
네.
그럼 요 길이는 6. 요 길이도 6.
네.
근데 뭘 구하라는 거야, 지금? 요 길이 구하라는 거지, 그치?
DH.
자, 요 길이 몇이야?
9.
그럼 요 길이 몇이야?
요이.
그럼 요 길이는?
5. 요이.
요 길이는?
5. 요이.
자, 여기는 X고.
그 이미 DH 나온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왜 이번에 저 좀 똑똑해.
너 좀 괜찮았어. 자, 369번. 그 문제 거의 외우다시피 369번 중요하다.
네.
369번은 시험 문제 무조건 나와, 걔는. 안 나오잖아? 내 소원이 내 진짜 너, 어?
네?
내가 수업 내가 8시간 더 해줄게. 안 나오면.
네? 아, 안 나오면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와, 4시간을 해, 진짜. 그러면 제대로 들었으면 이거 알았어야 될 내용이야.
안 늘어나 보다.
열심히 들었는데 배고파.
아, 나 진짜
인정.
자, 볼게.
배고프다.
앞에 봐. 이 접점부터 원의 중심 통과하게끔 그릴게. 그리고 여기서 접점 이렇게 할게요. 내가 지금 그은 이 빨간색은 전부 다 몇 센치니?
4cm.
4cm예요. 왜?
정사각형이니까. 아니.
정사각형, 여기, 요거 정사각형이고 요것도 정사각형이야.
네.
네.
근데 수직으로 내렸으니까 여기 4cm고.
반지름.
이거 반지름이잖아, 이거.
네. 예.
여기도 4cm, 4cm, 4cm.
예.
근데 요 길이를 모르네? X.
맞아요. 그게 문제였어요.
요 길이 X.
문제야.
요거 접선이니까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아야 된단 말이야. 그지?
네.
여기까지 됐니?
네.
자, 여기가 몇이야, 여기가?
아, 쪼거랑 쪼거 더하기 쪼거랑 쪼거 같다.
8.
여긴 8이야. 그럼 여기는 몇이야?
8.
8이지?
네.
어떻게든 우리는 뭘 구해야 돼? X를 구해야 둘레를 구할 수 있다고, 그지? 나머지는 길이 다 나온 거잖아. 얘네 둘만 모르지. 그래서 내가 아까 어떻게 했냐면, 이거 아까 예주 질문에 있었던 것 같아. 여기가 X지? 요 자리에서 밑으로 수직으로 내리라 그랬어, 내가.
아, 맞아요.
수직으로 내리면 요 길이가 뭐가 된다 그랬니? 여기가 8이었고 여기가 X야. 요 길이 X잖아, 그대로. 그럼 여기는 뭐가 돼?
8,
8-X가 되지, 그지? 요 길이는 그대로 몇이야? 8이죠? 요거 그대로 갖고 오면 되잖아. 그래서 내가 X 구하기 위해서 이쪽 삼각형 얘만 따오면
아, 피타.
요 길이는 x 플러스 8cm죠. x 더하기 8. 요 길이 얘는 8 마이너스 x고요. 요 길이는 8이 되는 거지. 그래서 뭐 쓰면 된다? 피타고라스 정리 쓰시면 된다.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헐. 잘못했어.
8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8의 제곱은 x 플러스 8의 완전 제곱과 같다. 됐어요?
이건 좀 어려웠다.
이거 요런 그림 나왔을 때 여기 x 그대로 내려가지고 이 직각삼각형 만드는 연습 하셔야 돼, 이거. 그래야 우리가 이 식 쓸 수 있다고.
네.
다 봤어.
네? 아, 시켜 보고요. 아니, 이렇게 잠깐 이렇게 딱 보고 내려놓고.
웃기지 마. 왜? 그걸 정통으로 본 거지, 내가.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자, 이건 계산을 안 해도 되지?
네.
이해할 수 있겠니?
네.
할 수 있겠어? 그럼 x 구한 다음에 다 더하면 둘레가 되겠죠?
네.
말씀 되게 스마트하세요.
고맙습니다.
스마트. 스마트폰.
자, 마지막 유형.
진짜 왜 저래? 지금 배고파서 미쳤어.
배고파.
자, 마지막 유형. B2의 길이를 구하래. 요 길이 구하래. 여기를 x라고 합시다. 모르니까. 됐니?
네.
그럼 여기는 몇이니?
3.
이거는 뭐로 구하면 돼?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하시면 되겠지?
네. 네.
3대 4대 5. 이거 외우시면 좀 더 편하고.
네.
자, 여기 길이는 그럼 뭐야?
X 더하기 3.
X 더하기 3. 됐어요? 요 길이는 뭐야?
4.
4죠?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얘 더하기 얘는
2배?
얘 더하기 얘랑 같다 그랬지?
네.
내접하는 사각형일 때 쓸 수 있다고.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몇이야? 2x 플러스 3이 되지. 얘랑 얘 더한 거. 얘는 누구랑 같아야 돼? 얘하고 얘 더한 거랑 같아야 돼.
아.
9가 돼야 되겠죠?
네.
쉽죠? 그럼 2x는 몇이야? 6, x.
2가 아니라 3.
x는 3. B의 길이는 3. 할만하죠?
네.
두 개 풀게요. 71, 72. 두 개 다 풀게요. 야, 71번. 야, 계속 비슷해, 이거. 지금 어디 구하는 거야? DI 길이 구해야 되지.
71번 푼 사람,
저요.
못 푼 사람.
근데 틀렸을 것 같아요.
못 풀었어요.
자세 똑바로 해. 허리 너 나중에 진짜 안 좋아져 너. 소은아, 넌 나중에 엄마가 소망한 것처럼 모델 뭐 이런 거 돼야 된다고.
네?
어?
모델 수에.
어.
모델이요?
자세 똑바로 해. 진짜 자세 안 좋으면 나중에 진짜 공부 자세도 자세지만 허리가 안 좋아진다니까. 요 길이 모르잖아 우리가 지금 현재. 그리고 얘가 위아래가 딱 맞지, 그지? 이렇게 그으면 이거 몇 센치야 이거 전부 다
12. 아, 6.
6, 6, 6이잖아. 그치?
네.
그럼 이 길이 몇이라고? 여기, 요 길이 6인 거지?
네.
요 길이 몇이야 그럼? 요 길이는?
9.
됐어요?
네.
요 길이 뭐니 요 길이?
9 마이너스 X?
9 마이너스. 여기가 9cm니까 거기서 x만큼 뺀 거잖아. 이거 내가 꼭 이렇게 안 내려줘도 되지 이렇게.
네.
이거 내리는 연습을 해. 직각삼각형 만들 거야. 요 길이는 뭐야?
12.
자, 요 직각삼각형 보이죠 이제? 얘 제곱 9-x의 완전제곱 더하기 12의 제곱은 뭐랑 같다? 9 플러스 x의 완전제곱과 같다. 계산해줘? 계산 안 해도 되지? 이 정도 계산은. 그죠?
네?
네.
이 정도 계산 안 해도 되지? 답은 2번이야. 그치?
네, 맞았다. 와.
틀렸다.
자, 72번.
축하해, 얘들아. 고마워.
뭐지? 저 합작은? 자, 얘도 마찬가지로 직각삼각형 만드는 게 주 목적이야. 자, 여기 어디 길이 구하래? 어디 길이 구하래니?
AF.
AF F
AF.
AF.
자, 영채 불러. 여기 X라고 할게요.
X.
요 길이 뭐야?
X.
25분 남았어요. 아, 지금 25분이라.
X. 36이다.
X
X야.
25.
자, 요 길이가 4cm지. 잘 봐, 이거.
네.
내가 지금 긋는 거 이거 몇 cm야?
4cm.
4cm?
계속 4cm지.
네.
근데 여기서 딱 만나고 있지, 여기가.
4 4 4 4
네.
그럼 요 파란색 길이 몇이야?
4.
4
근데 이 접할 때는 몇 도로 만나?
95?
90도로 만나지, 그지?
3. 네.
네.
그럼 요 길이 몇이야? 4cm, 5cm. 여기는
3.
저 그렇게 풀었어요.
3cm.
어떻게 알았냐? 점에 써져 있지도 않은데요, 그런 거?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아니,
뭐야 너.
자, 그럼 이 길이 몇이야, 이 길이?
네?
여기.
3.
아니.
맞는데?
자, 여기 5cm고요. 여기 x야.
5 빼기 5
5 마이너스 x. 자, 여기 길이는?
4.
지금 뭐 만든 거야? 나 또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었죠?
네.
그러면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은 요거의 제곱하고 똑같아지면 되겠지, 그죠?
네.
그럼 뭐 5 마이너스 x의 완전 제곱 더하기 4의 제곱은 x 플러스 3의 완전 제곱과 같다. 이해됐어? 할 수 있겠니? 자, 특히나 유형 16, 17에 상문제 두 개 있잖아. 그 시험 문제 진짜 잘 나온다, 진짜. 왜냐면 특별하게 낼 게 많지가 않아. 나머지도 너무 쉬워가지고. 그래서 그 두 개는 이 직각삼각형 만들어가지고 피타고라스는 얘는 진짜 잘 나와. 선생님 나온다고 그랬다, 진짜로.
네.
틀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틀리는 거죠.
아, 그렇지. 틀리는 거야. <laughs> 틀리면 틀리는 거지, 뭐. 뭐 그런 거지, 뭘. 자, 원래 정상적이라면 여기까지가 중간고사 시험 범위야. 원래 정상적이라면.
우리 아까 비경.
근데 만약에 비정상이라면 삼각비 파트하고 통계를 먼저 하시고 원과 직선하고 원주각을 세트로 이렇게 하시는 학교들이 있어.
그게 저희 학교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 생각은 그건 것 같아. 원은 원끼리 모아놓고 나머지를 이렇게 먼저 하는 경우. 오케이?
됐어요?
<coughs> 그래서 어디까지는 할 거냐면 일단 원주각까지는 할 거야. 원주각.
배고파요.
뭐야 이거.
응.